자, 오늘은 경우의 수 첫 번째 시간, 이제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이 우리가 앞으로 배우는 경우의 수를 지배하는 대원칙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합의 법칙을 나타내는 핵심 키워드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또 이제 곱의 법칙을 나타내는 핵심 키워드, 요 각각의 키워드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잘 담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경우의 수가 어렵지 않아요. 특히 요 합의 법칙, 요 합의 법칙에 대한 키워드, 경우 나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A 지역이 있고 여기 이제 B 지역이 있습니다. A 지역에서 B 지역으로 가는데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경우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를 타고 가는 경우가 두 가지. 자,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우리는 다섯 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다섯 가지라고 이야기하기 바로 전 단계에 우리 머릿속에서는 경우를 나눴어요. 어떤 경우냐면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경우, 요게 이제 세 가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배를 타고 가는 경우, 요거 두 가지. 따라서 세 가지, 두 가지를 더해서 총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지금 요 예제는 굉장히 간단한 예제이기 때문에 A에서 B로 가는 경우가 이제 비행기로 가는 경우, 그 다음 배로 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경우를 나누고 각 경우에 해당되는 게 세 가지, 그 다음에 두 가지이기 때문에 세 가지와 두 가지를 이제 더했죠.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문제에서 이렇게 경우 나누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좀 요런 마인드가 필요해요. 일일이 따져보기. 자, 굉장히 중요한 태도입니다. 우리가 경우의 수, 특히 합의 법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태도. 일일이 따져보기. 조금 번거롭고 귀찮고 소위 말해서 좀 노가다성이지만 또 빠짐없이 중복 없이 문제의 상황에 적당한 경우를 나누는 것. 자, 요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곱의 법칙인데, 이 곱의 법칙을 지배하는 또 핵심 키워드는 뭐냐면, 자, 얘는 각각에 대하여. 자, 얘도 한번 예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여기 지금 A 지역이 있고 여기 B 지역이 있습니다. A 지역에서 B 지역으로 가는데 C를 거쳐서 갈 거예요. C로 가는 경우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경우는 총 몇 가지일까요? 삼 곱하기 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섯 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너무 간단하지만 요 안에 들어있는 또 원칙과 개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A에서 C로 가는 경우가 세 가지인데 그 세 가지를 이게 일, 이, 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뭐 A, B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곱의 법칙은 요 각각에 대하여라는 핵심 키워드를 이해해야 되고, 요 각각에 대하여를 우리가 이제 수형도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A에서 C로 가는 경우가 이렇게 일 번으로 가든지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가지 길이 있죠. 요 세 가지 길, 자, 각각에 대하여, 자, 일로 갔을 때, 자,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죠? A로 가던가 B로 가든가. 자, 이 번으로 가더라도 요 A로 가든가 B로 가든가, 삼 번으로 가더라도 A로 가든가 B로 가든가, A에서 C로 가는 요 세 가지 일, 이, 삼 각각에 대하여 이렇게 두 가지씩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요 삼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 그래서 이게 여섯 가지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고, 요렇게 그린 요 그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얘를 우리가 이제 수형도라고 하는 거죠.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기본에 가장 충실하셔야 됩니다. 우리 경우의 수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방정식이니 함수니 뭐 인수분해 뭐 이런 것처럼 딱딱 떨어지는 단원이 아니에요. 일일이 따져보고 가장 기본에 충실할 때 우리가 잘 풀 수 있는 단원이, 단원이기 때문에, 자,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 아까 합의 법칙은 경우 나누기, 자, 곱의 법칙은 요 각각에 대하여 이제 수형도로 표현하는 방법, 자, 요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자, 얘들을 우리가 문제 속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구현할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를 잠깐 읽어 보시죠. 자, 문제를 보면 A에서 B로 갑과 을이 동시에 이동하는데 갑이 이동한 중간 지점을 거치지 않고 이제 을이 이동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문제 상황에 맞는 경우를 먼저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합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 각각의 경우. 자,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제 갑이 자, A에서 이제 중간 지점 C를 거쳐서 이제 B로 가고, 이제 을은 A에서 중간 지점 D를 거쳐서 B로 가는 경우, 요런 첫 번째 경우를 나누고, 이제 두 번째 경우는 갑이 A에서 이제 D를 거쳐서 B로 가고, 이제 을은 자, A에서 C를 거쳐서 B로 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네요. 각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는 이제 곱의 법칙을 적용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갑이 A에서 C를 거쳐 이제 B로 가는 경우, 얘를 구해보면 A에서 C로 가는 경우는 이제 세 가지죠. 그 다음에 C에서 B로 가는 경우는 요 각각에 대해서 두 가지씩이, 두 가지씩이기 때문에 삼에서 이를 곱해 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을이 D를 거쳐서 B로 가는 경우는 이제 A에서 D로 가는 경우가 이제 두 가지, D에서 B로 가는 경우가 세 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이 곱하기 삼. 자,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갑이 가는 경우랑 이제 을이 가는 경우의 수, 요 두 가지는 뭘로 연결이 돼야 될까요? 요 갑이 B로 가는 요 여섯 가지 각각에 대하여 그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을이 A에서 B로 가는 경우가 연결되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이제 곱하기로 연결돼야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요 부분을 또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육 곱하기 육, 이제 삼십육이 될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 A에서 D로 가는 경우는 갑이 A에서 D로 가는 경우는 이 곱하기 삼이 될 거고, 을이 A에서 C로 가는 경우는 이제 삼 곱하기 이가 될 거고, 요 갑이 가는 경우 각각에 대해서 을이 가기 때문에 자, 얘도 여전히 육 곱하기 육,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경우 나눈 요 삼십육 가지와 이제 두 번째 삼십육 가지를 더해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칠십이 가지, 자, 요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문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 원짜리랑 십 원짜리, 이십 원짜리 세 종류의 우표를 합해서 백 원을 사게 하는 경우의 수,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이제 오 원짜리가 X개 있다라고 해볼게요. 자, 십 원짜리는 Y개, 그 다음에 이십 원짜리는 Z개 있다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문제 상황에 맞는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면 오엑스 더하기 십와이 더하기 이십 제트는 십 이렇게 되겠네요. 오를 한번 약분을 해보면 자, 이와이 더하기 사 제트는 자, 여기 백이네요. 자, 이십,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 맞는 경우를 나눠 볼 텐데 어떤 것을 기준으로 경우를 나눌 것이냐. 먼저 요 Z 값에 따라서 경우를 나눠 보도록 하죠. 요 Z의 계수, 요 사가 이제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계수가 가장 큰 변수의 값을 기준으로 각각의 경우를 나누고 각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나중에 걔들을 합의 법칙을 적용해서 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Z 값이 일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만약 일이라면 x 더하기 이와이는 얘가 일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십육이 되겠죠. 자, 그러면 x 더하기 이와이가 십육이 되는 것을 또 우리가 일일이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이제 y의 값이 만약 일이다. y가 일이면 이제 x의 값은 자, 이가 이항에서 넘어오면 x는 이제 십사가 되겠네요. 자, 이해되시죠? 자, 요렇게 하나씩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자, 이라면 얘가 사죠. 넘어가면 십이가 되니까 자, x는 열두 가지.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규칙이 발견되죠. 자, 삼까지 한번 해볼까요? 삼이라면 삼, 이, 육, x는 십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점점점. 자, y가 될 수 있는 마지막 수는 이제 칠이 되겠습니다. 칠이라면 x는 이가 되겠죠. 자, 요 경우가 총 몇 가지인가요? 자, y가 일, 이, 삼, 일에서부터 요 칠까지 변하기 때문에 자, 요 경우의 수는 이제 일곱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이제 두 번째, 이제 z가 이라면 자, 요렇게 일일이 따지셔야 됩니다. 빨리 뭐 공식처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가 경우의 수, 특히 이제 경우 나누기를 할 때는 문제 주어진 상황에 맞는 경우를 하나씩 나눠보고 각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요런 마인드, 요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가 빨리 풀려고 하면 풀 수가 없어요. 자, 이제 z가 이다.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이와이는 자, 얘는 이제 팔이 되기 때문에 팔이 넘어가면 십이가 되겠죠. 자, 얘는 y가 일이라면 이제 x는 십이 되겠죠. 자, 이라면 자, x는 팔이 될 거고, 자, 얘는 이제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자, 오까지 가능하겠네요. 오라면 x는 자, 이가 되겠습니다. 얘는 총 몇 가지죠? 얘는 다섯 가지. 자, 어느 정도 규칙이 발견되면 조금 빨리 진행될 수 있겠죠. z가 삼이다. x 더하기 이와이는 자, 이제 팔이 될 거고, 얘는 y가 일일 때 x는 육. 자, 얘는 어디까지 될까요? 자, 삼까지 되겠네요. 삼이라면 x는 이. 자, 그러므로 얘는 이제 세 가지가, 자, 이제 네 번째, z가 사라면 x 더하기 이와이는 자, 사. 자, y가 일일 때 x는 일. 자, 그러므로 얘는 이제 한 가지가 존재하겠네요. 자, z가 일일 때 일곱 가지, z가 이일 때 다섯 가지, z가 삼일 때 세 가지, z가 사일 때 한 가지. 각각 경우를 나눴고 각 경우마다 해당되는 아이들을 다 더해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열여섯 가지가 되겠네요. 자, 이제 예제 사 번을 볼 텐데, 요 예제 사 번은 우리가 이제 곱의 법칙을 잘 설명해 주는 문제입니다. 요 곱의 법칙의 핵심 키워드가 뭐라고 했죠? 각각에 대하여. 요 각각에 대하여를 우리가 어떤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이제 수형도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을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오의 일 승. 소인수 분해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뭐 중학교 때도 배웠을 텐데, 이렇게 소인수 분해 됐을 때 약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자, 얘는 어떻게 구했죠? 이렇게 소인수 분해된 소인수의 지수들 있죠. 지수들. 이 아이들. 요 삼, 이, 일. 얘들에다 각각 일씩 더해서 그 더한 애들을 이제 곱해주면 됩니다. 그 이제 삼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 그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자, 이십사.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약수의 개수는 이렇게 소인수분해 했을 때 각 소수의 요 지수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서 곱한 걸까? 왜 이렇게 곱했을까? 이게 경우의 수의 이제 곱의 법칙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의 세제곱의 약수가 이제 뭐냐면 일하고 이하고, 자, 이의 일, 이의 제곱, 이의 삼승. 자, 이렇게 될 거고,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 자, 오의 일승의 약수는 일하고, 자, 오. 자, 이렇게 되겠죠. 그 얘는 이제 삼승이지만 약수의 개수는 이제 네 가지가 되는 거고, 얘는 지금 이승일 때 약수의 개수는 세 가지. 하나씩 커지죠. 얘는 지금 일 제곱일 때는 이렇게 두 가지가 될 거고, 자, 이의 삼승 요, 요 놈들을 이제 수형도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의 삼승의 약수는 일하고, 자, 이하고, 이의 제곱, 자, 이의 삼승. 자, 이렇게 있을 거고, 요 각각에 대해서 또 삼의 제곱의 약수를 우리가 이렇게 곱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얘들도 하나의 삼백육십의 약수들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요거의 약수는 일하고 삼하고 삼의 제곱, 이렇게 세 가지씩 수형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의 삼승의 약수 요 네 가지, 요 각각에 대해서 세 가지씩 가지가 쳐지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오의 일승의 약수, 이의 삼승의 약수 일과 삼의 제곱의 약수 일, 요 가지에 또 곱해질 수 있는 오의 약수가 또 일하고 오. 자, 요렇게 두 가지가 되죠. 또 요 각 경우마다 또 두 가지씩, 요 경우마다 두 가지씩, 모든 경우마다 이렇게 두 가지씩 오의 약수의 개수가 연결될 수 있는 겁니다. 요 가지 하나하나가 곧 삼백육십의 약수가 되는 거죠. 얘는 일일일은 뭐가 될, 얘는 일이 될 거고, 만약 요 가지로 한번 라인을 따라 볼게요. 일, 삼, 오. 요 가지로 따라오면 요 약수는 이제 십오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요 모든 가지가 이제 삼백육십의 이제 약수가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의 삼승의 약수의 개수가 네 가지죠. 요 각각에 대해서 삼의 제곱의 약수의 개수 세 가지, 요 각각에 대해서 오의 일 제곱의 약수의 개수 이. 자, 얘들을 모두 곱한 게 약수의 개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요게 이제 일 번 문제. 우리가 요걸 공식으로만 이해하고 있었는데 왜 저 공식이 유도되는지 우리가 곱의 법칙으로 얘를 이해해 봤습니다. 그다음에 이 번 삼백육십의 약수 중 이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의 배수의 개수를 구할 거면 이의 배수가 아닌 것, 곧 홀수의 개수를 먼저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홀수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홀수의 소인수로만 이루어진 것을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의 제곱과 오의 일 승, 자, 이것의 약수의 개수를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면 우리가 이의 배수의 약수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삼의 제곱은 될 수 있는 게 일, 삼, 삼의 제곱, 요 세 가지 각각에 대해서 일, 오. 자, 간단하게 수형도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총 몇 가지죠? 삼 곱하기 이. 자, 여섯 가지가 되기 때문에 전체 이제 스물네 가지에서 요 여섯 가지를 빼면 열여덟 가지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시 정리하면 오늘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배웠죠. 네, 합의 법칙의 핵심 키워드는 경우 나누기, 곱의 법칙은 요 각각에 대하여 수형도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에 맞는 경우를 일일이 따져보면서 빠짐없이 나누는 것. 각 경우를 나눴다면 각 경우에 해당되는 것을 구한 다음에 이제 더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곱의 법칙은 문제에서 주어진 여러 가지 경우 요 각각에 대하여 우리가 수형도로 연결할 수 있는지, 요 두 가지 키워드를 마음속에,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